앞서서 정말 유익한 강의해 주신 김영세 대표님 그리고 이영재 대표님 모시고 토크 콘서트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로 십 회잖아요.
아, 네.
대표님, 그렇죠. 기업가 정신 콘서트니까 열 번을 이렇게 콘서트를 일 년간 함께 하시면서 누구보다 기업가 정신이 뭐냐라는 질문에 가장 정확한 답을 해주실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음, 네.
저도 이 질문 드릴게요.
아직 잘 모르겠는데요.
모르시겠어요?
<laughs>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음.
그리고 예, 거기에 제가 힌트는 지금의 기업가 정신은 어, entrepreneurship은 앞에 크리에이티브가 하나 붙어야 될 것 같아요.
음.
기업가 정신에 여러 가지 그 어, 자격 내지는 역할 내지는 뭐 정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창조라는 게 붙- 붙는 것 같아요. 그래서 creative entrepreneurship 이런 쪽으로 세상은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우리가 연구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우리나라도 어, 조금 빠른 속도로 변화를 체이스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이영재 대표님께 그럼 또 질문 드리겠습니다. 씨이오의 마음가짐, 어떤 마음가짐으로 기업을 운영해야 이렇게 잘 운영할 수 있다.
네. 우리 이제 김영세 회장님처럼 그 고상한 그 표현은 못하겠고요.
네.
<laughs> 어, 어, 저는 이러한 생각을 했습니다. 기업이나 뭐 개인이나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제가 생활을 하면서 어, 길에서 누구를 만나면은 나를 보고 얼굴을 돌리는 사람을 만들지 말자.
음.
이것이 나의 개인의 바람이다.
음,
나도 모르게 얼굴을 돌리는 사람이 있으면 참 가슴 아픈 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개인도 그렇고 또 우리 기업도 그렇고 우리 기업을 거래하면서 누가 피해를 봤다든가 손해를 봤다든가 하면은 얼굴을 돌리겠죠.
음,
그러한 기업가가 되도록 노력한 것
음.
음,
같습니다.
저는 이제 이영재 대표님한테 가장 궁금한 부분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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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업에 그 다음에 그 주식 공개인가요?
네.
그 아이피오 코스닥이죠.
네. 네. 네.
코스닥 상장.
코스닥. 네.
그 다음에는 뭐 엠앤에이 이 세 가지는 사실은 지금 어린 창업자들은 하나의 그 성장하는 그 코스를 보지만
네. 네.
그렇죠.
한 분이 그렇게 세 가지를 다 경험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음, 음, 음,
그때마다 어려운 점이 있었을 텐데 그래도 그 중에 제일, 제일 어려웠었던, 넘게 어려웠었던 산이 뭐였나요? 창업, 그 다음에, 어, 코스닥 상장, 엠앤에이 셋 중에서.
네. 제가 제일 고민했던 부분은 엠앤에이였던 것 같습니다.
음,
아, 창업은 생존 전략이었었고, 그 다음에 코스닥 상장은 어, 뭐 노력의 대가, 네, 앞만 보고 달렸고, 그다음에 기술 도입을 위해서 참 그 선진국으로 동분서주했고, 그러한 열정이었었는데, 어, 엠앤에이는 제가 어, 결심을 해야 되는, 이것을 어떻게 하지 하는, 그러니까 어떤 그 집착과 애착 뭐 이런 것이 참 이제 엉클어져서,
음. 음.
음, 음,
아, 내가 여기에 어떤 그 행동을 해야, 어떤 결정을 해야 하는 그러한 일념이 있었기 때문에 어, 참 그때를 제일 많은 고민을 했고, 그때 제일 많이, 예, 예, 좀 체중도 많이 줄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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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 제일 많이 했습니다.
고생을 제일 많이 하셨다라는 말씀이신데,
네.
음.
음, 네, 음,
마음적인 고생을 제일 많이 했습니다. 창업과 어, 코스닥은 어, 마음적인 고생보다는 어, 뭐 어떤 그 노력의 대가였었는데,
음,
음, 음.
예, 엠앤에이는 마음의, 마음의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네, 네, 네.
음.
근데 최, 저, 최종으로 오시면서는 협업에 또 열심히 또
음.
네.
그렇죠.
새로운 도전을 하시고 계세요.
음.
네.
협업의 효과는 어디 있습니까?
협업의 효과는 아까도 잠깐 이제 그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저희가 처음에 시작할 때는 한우물, 그러니까 아는 것만 하라. 이것이 뭐 교과서적인 어, 얘기였을 겁니다.
음.
알지 못하는 것은 쳐다보지도 말라.
음.
아, 그런데 이제 지금 이런 것을 느꼈습니다. 제가 그 쓰리디 아까 얘기도 했습니다만, 어, 왜 그 엠앤에이를 할 때 고민을 했었냐면, 일본을 쫓아갔었는데 중국이 쫓아오는 속도가 우리가 일본을 쫓아가는 속도보다 빨라졌다.
음.
그리고 지금은 이제, 어, 아까 김영세 회장님 디자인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창업을 할 때는 디자인이 필요 없었습니다. 만들어 놓으면 팔리는 시대였었습니다.
음.
기능이 중요하지 디자인이 뭐 사각형이 됐든 원형이 됐든 뭐가 뭐 이제 중요하냐, 이제 그러한,
음, 그렇죠. 음.
네.
어, 시대였었는데, 이제는 모든 인프라가 제조 시설은, 어, 오버 상태입니다.
음.
넘쳐 흐릅니다. 그러니까 내가 공장을 설비 투자를 한다는 것보다는 이제 설비 투자한 그 인프라가 깔려 있는데 내가 설 자리가 어디냐 하는 것에 좀 착안을 하면은 공장을 설립하고 기술 개발을 하고 기술 도입하고 이런 것보다는 회장님이 하시는 그 디자인을 도입해서 어떤 고객의 그 니즈를 충족시킬 것이냐 하는 것에 더 집중을 주는 것이 좋지, 좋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해봤습니다.
음. 네. 이제야 제가 살 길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네.
요즘 같은 분야 안에서도 협업이 진짜 중요하지만 뭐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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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른 분야끼리의 콜라보라고 하나요? 그런 것도 진짜 중요하고 뭐 협업 정말 중요한 분야 중에 하나가 또 디자인 아닙니까, 대표님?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죠. 음.
제가 경험에 의해서 이렇게 협업이 과연 어떻게 해야 성공할까를 많이 고민을 하다가 아, 이거다라는 답을 한 일 년, 이 년 전에 우연히 골프 치다가 딱 떠오른 게 있는데, 어, 내가 바보다라고 생각하자.
음. 네. 음. 음.
아, 바보보다는 오십 퍼센트다. 내가 반편이다 라고 생각하자.
음.
The other 반편을 찾는 것이 협업이다. 그러니까 나는 다 할 수 없다는 걸 아는 순간 그 사람이 되게 강해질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몽땅 맡길 거거든요.
음.
그래서 협업의 비결은 나는 부족하다 또는 나는 반만 잘한다 이런 부분인데
네.
음.
아까 말씀 중에 그 비슷한 말씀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성공하실 거다 이렇게 보고 있고, 협업의 딜레마는 처음에는 다, 다 어, 도와서 간다라고 하다가 하다 보면은 아닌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음. 음. 음.
네.
그게, 그게 나는 부족하다가 부족한 거예요. 나는 꽤 잘났는데 지금은 부족하다. 이렇게 된 거는 협업이 안 되더라고요.
음.
금방, 금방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큰 성공을 못 해요. 그래서 제가 그 대목에서 아까 측은, 측은지심도 사자성어지만 또 하나의 사자성어를 떠올렸죠.
네. 음.
동상이몽이다. 그래서 혹시 우리 이 회장님 협업을 하시면서 그런 동상이몽을 뭐 발견했다든가 그런 건 아직은 없으셨나 보죠?
음. 음.
네.
조용하신 거 보니까.
아, 네.
<laughs>
아, 근데 이제 협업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조금 이제 주제 좀 이렇게 벗어날 수는 있겠지만, 그러니까 어, 내가 갖고 있는 장점, 그러니까 내가 단점을, 그러니까 뭐든지 다 내가 해야 되려고 하는 그러한 성질이 어, 특히나 창업자들은 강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는 그냥 번개같이 지나가는 시절이 저, 저 세월이다 보니까 어, 엄청나게 빠른 템포로 변화하니까, 변화하니까 강자와의 만남, 그것이 아, 내가 설계도 하고 디자인도 하고 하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많은 씨이오들이. 근데 이제는 그 분야의 최고인 사람을 어떻게 빨리 만나느냐, 그래서 어떤 협조를 얻어내느냐, 아, 이것이 협, 저, 협업의 키포인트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오늘 만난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해봤습니다.
<laughs>
<laughs> 네. 그러는 김영세 대표님께서는 직원과의 관계 어떻게 또 관리하시는지 궁금해요.
저는 상당히 지-, 지금도 트러블, 그러니까 어려운 지점을 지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왜냐하면 이 창의적인 직업인들을 내 회사의 직원이라고 생각하기가 자꾸 싫어지는 거 있죠. 그러니까 아티스트 같이 일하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나 이런 막 생각도 들고, 또 미국에선 또 미국에 있는 또 디자이너들 또 이렇게 managing 해야 되고, 한국에 오니까 또 한국에 있는 디자이너들 <laughs> managing 해야 되고 하니까 이게 아마도 제가 디엑스엘이라는 랩을 만든 이유가 우리 이노디자인이 역할이 이제는 우리 회사 속에서도 많은 일을 하지만 좀 이노베이션 열려서 많은 창의적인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는, 저는 지금 비즈니스 모델을 혁신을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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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질문에 제가 대답이 좀 삐뚤어 나간지도 모르겠는데 직원들을 어떻게 다루느냐라는 질문이 저한테는 되게 어려운 질문이죠.
음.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그 창의 industry, creative industry는 아예 그냥 그 패러다임이 바뀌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대목에 대해서는 다음에 질문 나오면 좀 더 정확한 답을 드리겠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잘 모르겠습니다.
아닙니다. 네. <laughs> 이영재 대표님 그 강의 중에도 말씀해 주셨지만 코스닥 상장 이후에 굉장히 좀 위기가 찾아와서 힘드셨잖아요.
네. 네. 네.
그때 이야기 또 어떻게 이겨내셨는지 과정을 좀 다시 한번 알려주세요.
아, 네.
네.
아까 이제 그 강연 중에도 말씀드렸지만 엠앤에이 때가 제일 결심하기가 힘들었다 이제 하는, 그 전에는 뭐 정신없이 앞만 보고 달렸고, 어, 근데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음, 음, 음.
내가 맨주먹으로 시작을 했는데, 빈손으로 시작했는데, 제 이 창업을 할 때입니다. 지금은 그래도, 어, 좀 여력이 있지 않느냐. 경험도 있고, 연륜도 있고, 또 그동안의 인과관계도 있고, 어, 한 삼십여 년, 어, 운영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뭐 별 큰 어려움이 없을 것이다.
음. 음.
어, 이제, 어, 젊었을 때 처-, 창업할 때를 생각하면은 지금은 조건이 아주 좋지 않느냐. 이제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아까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한 부분은 제가 모르는 부분에 투자였었습니다.
음.
예, 투자. 또 제 투자를, 투자를 성공시키면서 많은 자금을 이제 집중도 했고, 그 다음에 한 부분에서는 제가 전공하고 있는 캡 개발에 또 전력을 다했고, 이제 이렇게 해서 자금이 거의 소진됐을 때 젊, 젊었으면은 덜했을 텐데 나이는 먹었지. 그래서 참, 음, 어려운, 음, 네,
음. 그렇게 어려울 때 갈등이 되시잖아요.
시절이었었습니다. 네.
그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비중을 두는 가치관이 있다면 어떤 건지 묻고 싶어요.
가치관이, 아, 그때 생각하면은 이제 일어서야 된다는 것이 이제 첫 번째였었지만, 그동안에, 어, 그 우리 그 인프라, 우리 직원들이었던 사람, 또 아는 그, 어, 주위에 강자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 음, 음, 음. 네. 음.
그래서 강자들과의 그러한 그 코어, 연대, 예, 그것이, 예, 가장 큰 도움이 됐고, 그것을 극복하는 거가, 하는 것이 계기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제가, 제가 보기에는, 옆에서
음. 네.
네.
보기에는 아마 이영재 회장님께서 그 경쟁력이라면은 창업을 하신 본인이시기 때문에 본인이 만들어 놓으신 회사에 대한 애정,
음, 음.
네.
음.
클 것 같고, 여기 오신 분들 중에도 아마 그 부분이 굉장히 클 것
네.
음.
같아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 중에 그동안의 연륜 경험, 어, 그 다음에 네트워크 이런 것들을 충분히, 어, 경쟁력으로 만드셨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일단 성공했다는 우리나라의, 어, 뭐 대기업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중소 중견 기업들의 그 오너들도 비슷한 생각 가지고 계시지 않을까.
음. 음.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는 그런 생태계 조성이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투자도 하고 합종 연행도 하고 서로 도와주고 파이를 키우고 뭐 이러는, 이러는 그, 그 우리나라 국민성에서 그 파트너십이 아직 형성이 안 된 것 같아서 어, 이런 우리 회장님의 사례 같은 거를 보면 더 많은 분들이 좀, 어, 같이 하시지 않을까 그런 희망을 해봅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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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요.
네.
좀 도우면서 서로 같이 파이를 키울 수 있는 그런 기업가 환경이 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해보게 되는데, 김영세 대표님도 삼십 주년 동안 위기가 당연히 있으셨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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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 위기인데요.
있으셨죠?
<laughs>
<laughs> 지금입니까?
네.
네.
저는 항상 위기라고 생각해요.
음.
모든 사업은 더군다나 저희처럼 없는 거를 하는 것은 항상 도전이죠. 뭐 장대뛰기를 하면은 아무리 최고 선수라고 해도 막 뛰어나갈 때 이걸 넘을지 못 넘을지 모르잖아요.
음.
재밌잖아요. 근데 그 아슬아슬한 거를 넘고 때에 따라서 못 넘고 그럼 또 올려놓고 뭐 결국은 이 비즈니스라는 게 디자인뿐만 아니라 제가 알기에는 어떤 사업을 하든지 그분들의 마음속에는 이게 끊임없는, 예?
음.
목표를 달성하고 또 하고 또 하는 그 위기를 넘기는 이런 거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두 분 다 삼십 년 이상 한 길에 걸어오시면서 뭐 연구 개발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위기 겪으시면서 이곳까지 오셨습니다. 어떤 계획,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어떤 미래를 보고 계신지 한 분씩 좀 들어보고 싶거든요. 먼저, 네, 대표님.
회장님.
아, 네. 이제 저도 그 질문에 좀 이렇게 이제 어긋나는 대답일 것 같은데, 제가 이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음.
제가 이제 그 성형 공장을 할 때 독일의 이제 금융회사에, 제가 금융을 하면서 금융회사에 출장을 한번 갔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제가 고객입니다. 그 회사에서 금융공장, 성형공장, 성형공장에 이제 씨이오 대표이사로 갔습니다. 어, 프랑크푸르트 공항에 그, 저, 이제 마중을 나왔습니다. 사장 아들이. 그래서 그날 저녁에 도착 두 시간에 걸쳐서 아우토반을 거쳐서 도착해서 서로 이제 저녁을 먹으면서 맥주 한잔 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당연히 부잣집 아들이니까 아버지 때부터 사장의 아들입니다. 그래서 얘기를 하다가 제가 아 그때 이제 그 기획실장인가 그랬었는데 당신은 어느 대학에서 무엇을 전공을 했습니까? 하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 친구가 젊은 친구인데 정색을 하고 대학을 왜 다닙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저는 당연히 한국적인 정서를 갖고 너 사장 아들인데 좋은 대학 다녔을 거 아니야? 이렇게 물어봤는데 나는 마이스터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게 마이스터가 뭐냐? 그랬더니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아버지 회사에 입사를 해서 오 년 현장 실습을 하고 마이스터 자격 시험에 다섯 가지 항목의 관리, 뭐, 어, 뭐 큐씨, 뭐 이런 부분에 합격을 해서 나는 마이스터입니다. 그 얘기하는 눈빛이 어, 우리가 한국에서는 박사학위를 받은 것보다 더 자신감 있는 그러한 대답을 하는 거 보고, 아, 바로 이것이 이 나라를 그 기술 선진국으로 만든 어, 요인이로구나 하는 것을 어, 느꼈습니다. 그래서 어, 예, 이제 그런 것을 느끼면서 많은 얘기를 제가 기회 있을 때마다 하는데요.
음. 네. 음.
네, 이제 우리도 이제 이렇게 이제 많은 이제 그러한 부분을 이제 또 벤치마킹하고 또 그러한 분위기로 이제 되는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돼서 다행이긴 합니다만, 네.
음. 네네. 앞으로 그런 더 분위기가 되기를 꿈꾸시는군요.
네. 네, 꿈꾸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또 기업가로서 노력해 주실 거잖아요. 네, 그런 분위기가 되도록.
네, 네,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김영세 대표님께서는 어떤 꿈을 꾸고 계십니까?
저는 뭐 벌써 대답을 많이 했지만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우리나라 퍼플 피플로 많이 가득 채울 수 있는 일, 그런 거 하고 싶고요.
네. 음.
그래서 그거를 뭐 단어를 굳이 말씀드린다면 Purple People Campaign.
네.
물론 이제 저는 제 할 일이 있고 어, 비즈니스가 있고 우리 브랜드가 있고 중요하지만 그렇게 중요한 일을 하면서 거기에 나오는 효과가 우리 회사도 잘 되고 그럴 수 있는 그 인더스트리도 만들 수 있고 그럴 수 있는 manpower도 <laughs> 만들 수 있고 그래서 젊은 세대들이 해피해질, 행복해질 수 있고 희망을 가질 수 있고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자, 이노디자인의 김영세 대표님, 제이씨텍의 이영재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어, 오늘 앞에서 강연해 주신 이영재 회장님 강연 어땠습니까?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네. 저는 이번에 열 번째 이 프로를 마무리하면서 어, 참 그동안에 많이 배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할 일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은 느낌 그런 게 생기고 어, 역할도 커지는 것 같고 보람도 커지는 것 같아서 대단히 행복하다는 말 드리고 싶고요. 어, 저희가 십, 십 회를 이번에 시즌 원을 마치고 다음에 다시 아, 찾아올 때까지 여러분들도 모두 안녕하시고 사업 번창하시기를 바라고 그동안에 여러 가지 이렇게 어, 지원해 주시고 후원해 주신 오늘 오신 기업인들과 그 다음에 방청객 여러분들 모두에게 오늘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 도로교통법 위반에 대한
자, 이번에 법 바뀐 거 아시죠? 이번에 법이 바뀌었습니다.
처벌이 바뀌었다.
예? 술을 왜 먹어 지금? 어? 경, 경찰이다. 예! 잠깐만, 잠깐만. 경찰, 경찰.
한 번 갔다 오기도 힘들다는 군대를
아, 뭐야 이게? 또 가? 또 가자고 왜?
다섯 번이나 간 남자 이야기.
Oh my God!
박성광의 Oh my God!